나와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노조의 이한솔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수요일 국민노조 특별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다 살다 이런 단식은 제가 처음 봤거든요. <laughs> 네, 그 야당 대표가 지금 단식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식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 어, 한 너댓 번, 이십 대 때 하고 삼십 대 초반까지 한 다섯 번 정도 해본 것 같아요.
어, 네, 네. 어, 근데 원래 단식을 하면은 물도 안 먹어야 되는 거라고 하던데.
저는 이제 감옥에서 단식할 때는 내 독방에 있었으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네.
이게 물밖에 없어요.
네네.
왜냐면 음식물 자체가 독방에서 공급할 수 없으니까 한 오 일 하면 사람 맛이 딱 가더라고.
네. 네. 어, 오 일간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 단계가 있, 예, 네, 네.
한 삼 일째 되는 날은 밤에 꿈에 막 뭐 먹는 꿈을 꿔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아, 못 먹으니까 이제.
어, 예. 근데 이게 한 육십 대 가까이 해서 당뇨도 있고 그러는데 저렇게 썽썽한 거 보면은 저게 간헐적 단식인지 라마단 단식인지 웰빙 단식인지 나 잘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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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라마단에 막, 네.
라마단이 그렇게 하거든요.
네.
낮에는 굶고 밤에, 아니 낮에는 안 먹고 밤에 먹는데요.
네. 네. 네.
한 달간. 그게 라마단 단식이에요.
네. 네. 그 라마단이 언제부터 단식이었나요?
그 뭐 시월 달인가 이슬람교도들이 하는 게 있어요.
<laughs> 네. 네, 그쵸.
그래서 그런 거는 단식이라고 안 하고 속칭 우리나라가 많이 하잖아요.
네.
그 테레비 건강 프로그램 보면은 간헐적 단식?
그 금식 그냥 그런 거 아닌가요?
간헐적 단식이라 그래서 건강의 한 프로그램으로 어, 이렇게 많이 하죠.
간헐적 단식. 건강을 위해서. 네.
그리고 단식원도 있고, 음,
네. 위를 이렇게 한 번씩 비워줘야지 좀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하여튼 그런 의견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런 단식은 저도 감옥에서도 단식해봤지만 절박하고 막 해야 되는데 저거는 무슨 절박성도 없고.
네. 그쵸. 절박하긴 하죠. 감옥 가기 싫어서 이제. 네.
그렇지. 그 다음에 정청래가 옛날 황교안 대표가 단식할 때 노숙인데 뭐 출퇴근 단식이라고 그렇게 비아냥거리더만, 아, 이게 입으로 이렇게 구업을 쌓는 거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진짜 그 이재명한테 얘기하는 게 맞지 않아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보통 이 단식해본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이틀째 정도가 되면은 이 말하는 것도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서, 서 있는 것도 좀 힘들대, 어지럽대요.
아, 누가 말 걸면 아, 귀찮아요.
네.
짜증나고. 내가 단식 옛날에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네. 네. 그런데 좀 이재명의 사례는 굉장히 좀 이번에 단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미를 많이 바꾸는 것 같아요.
근데 네.
옛날 김영삼 대통령의 이십삼 일 단식이 이제 가장 유명한데 그런 어떤 약자들의 어떤 절박한 목숨을 건 마지막 투쟁을 폄훼하고 있죠.
네. 네. 그쵸. 이제 그 보통은 단식을 한, 하는 이유, 할 때는 되게 절박하고 이 목숨을 걸 정도로 내가 이렇게 하- 의지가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재명이 어, 취임 일 년 때, 일 년째 되는 날 이 무기한 단식을 선언을 하고 지금 출퇴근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낮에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는 그 앞에 있고 그 이후에는 없다고 합니다. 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유가 뭐죠?
자기가 밤에 단식하면 당의 당직자나 국회 경호 프로토콜 때문에 안 된다 그러는데 이게 또 거짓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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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짓말이죠?
국회 우리가 확인했더니 팩트가 뭐냐면은 야당 대표는 국회에서 공식적으로 경호 대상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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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회에서 경호 대상은 삼부 요인이 누구? 국회의장이에요.
네.
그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저렇게 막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거짓말까지 하고 금방 뽀록날 얘기를.
그쵸. 그리고 또, 또 저녁 밤이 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이제 그 안전한 곳에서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국회는 열한 시가 되면 외부인을 모두 다 내보낸대요. 그래서 오히려 더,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위험한 건 김성태 원내대표 단식할 때 누구한테 어?
네. 그쵸.
예, 한방 응?
맞았죠. 네.
맞았잖아요.
네.
그런 게 위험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좀 보면은 이렇게 대놓고 이제 소금을 <laughs> 먹고 있습니다. 사실 저런 것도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니, 그 먹는 건 자유인데 나는 저거 보고 뭐 느꼈는지 알아요?
네. 네.
저런 게 면서 유튜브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와인 소금, 뭐 마늘 소금, 그래서 갈릭 소금, 그래서 어떤 한 생활협동조합 제품인데 저게 뭐냐?
마늘 종류별로 있어요. 보면은, 네, 보시면은, 네.
피피엘이에요.
광고하는 거죠.
그렇지.
네. <laughs>
광고하는 거예요. 저거 저, 저 뭐지?
네.
그 테레비 프로그램 보면은 뭐 단백질 음료 마시고 막 하잖아요. 저게 저 와중에도 자기 편이라고 피피엘 광고를 해주는 거예요.
그쵸. 네. <laughs> 보시면은 저렇게 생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온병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저 안에 든 거는 물이 아니라는 뜻이겠죠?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 단백질을 공급하기 위한, 네, 영양음료?
아, 아니 열두 시간을 당 대표실에서 하는데 내가 그때 오 일째인가 봤더니 썽썽하더라고.
네, 네. 아니, 오 일, 오 일이나 단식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쌩쌩하죠?
아니 그것도 전부 당무 일정을 수행하면서 저건 뭐냐?
네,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간헐적 단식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는 의심이 확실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약자들의 투쟁을 저렇게 폄훼하는 것은 웃기는 거죠.
네. 네.
예, 그렇게 조롱을 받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즘에 가장 비교가 많이 되는 분이 있는데 이제 김성태 전 의원이시죠. 네.
네, 저분이 지금 저 사진이 칠 일째 단식을 하던 때라고 해요. 그리고 팔 일째 호흡곤란으로 그 구-, 구급차에 실려갔다고 합니다. 네, 이제 단식을 하게 되면 원래는 저렇게 좀 그 건강에 위협을 받는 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다 어디 가서 따로 안 자잖아요.
네, 그쵸.
그 이재명 대표는 따로 어디 가서 자.
아니, 그게 뭐 출퇴근하는 게 무슨 그게 단식 투쟁이고 농성인가요?
간헐적 단식이라고 그런다니까요.
네.
라마단 단식.
그런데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죠. 이 보온병에 동-, 들어, 들어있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예, 건강 관리하면서 단식을 하냐. 네, 하면서 이제 조롱을 받고 있고 밤이 되면 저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게 단식입니까? 라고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이게 나라입니까? 라고 <laughs> 써 있는데 이게 단식입니까?로 좀 주, 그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저게 참 내가 봐도 너무 황당해요.
네.
뜬금없이 단식을 해서 이게 이재명이가 쫄보예요.
에휴. 네.
징역 갈까 봐 저렇게 막 아픈 척하고 뭐 저런 단식을 한 거예요.
그쵸.
그거 놓고 뭐 밤에 안 하는 게 경호상 핑계한다는데 누가 누가 안 잡아가.
네. 아, 정말 뻔뻔합니다. 네.
옛날 김성태는 그 아구창을 맞아도 버텼는데 저거 뭐 막 개딸들이 보호해주고 그러는데 뭐가 어떻다고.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을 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아무것도 안 먹고 빨리 죽길, 죽어버리길 바라는 거냐라고 했는데 아무도, 예, 그쵸.
우리도 죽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오래, 오래 살아야죠. 지금 법정에서 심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죽으면 안 되죠. 네.
아니 참 내가 이제 웃기는 말로 저렇게 막 뜬금없는 단식하면은 농민에 대한 저항 아니에요?
네. 네.
쌀이 남아돈다는데 이재명 대표 좀 쌀 좀 팔아주세요. 뭐 먹어줘야지.
네. 그쵸. 그리고 보시면 황당합니다.
저건 뭡니까?
<laughs> 아니, 그 이제 개딸이라고 해요. 저분이 지금 이재명한테 절을 하고 있어요. 큰 절을. 부모한테도 안 하는 큰 절을 지금 이재명한테 하는 것 같습니다.
막 그리고 그 저, 저 보니까 막 울던데 하면서 자기도 따라서 금식한다 그러면서
예. <laughs> 예, 그래서 개딸들이 지금 이재명이 저 단식을 안 하니까 대신해서 지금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저거 보면서 내가 뭐 생각나냐면 옛날 조국이가 어디 그 저 저 법원에 출정했을 때 그 끌고 온 자동차가 좀 먼지투성이라고 어떤 여자들이 막 물티슈로 자동차 닦고 있는 거, 지네 남편 것도 안 닦아주면서 어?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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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물티슈로. <laughs> 그러니깐요.
도대체 뭐 하는 여자인지 모르겠고 이건 또 뭐요?
네. 정말 코미디가 따로 없습니다.
아니,
그리고 보면은 지금 이재명을 또 한 방에 보내버린 사람이 있거든요.
네, 누구예요?
저희 이제 개딸들이 많이 오니까는 지금 일반 조문객들이 <laughs> 많이 오신다고 하는데 조문객은 이제 상가집에서 쓰는 표현이잖아요.
음.
이재명을 그냥 <laughs> 죽여버렸습니다.
아,
<laughs> 네.
이거 보내버렸네.
예.
아,
아, 참. 이제 당에서도 알고 있는 거죠. 이재명이 이제 좀 당대표의 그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참.
정치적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
당대표 수명은 그건 나는 관심이 없고 하여튼 저런 식으로 단식하면서 국민한테 호도하고 자기의 그 저 저 저 저 뭐지 감옥 갈까봐 저런 식으로 뭐냐면은 저, 야, 저 국정을 농단하는 것은 정말 그 지도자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쵸. 사기치는 거죠. 예. 네.
저거는 뻔뻔하고 쫄보잖아요.
네.
그러면서 뭐, 뭐 투쟁하는 척.
그쵸. 사실상 지금 단식하는 이유가 본인 지금 검찰에 불려갈까 봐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한동훈 장관이 한마디 했죠.
뭐라고 했어요?
예, 이 수사 영향 주는 선례되면 자범도 단식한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다 자범이다 하는 거죠.
자법 맞죠.
네.
왜냐하면 당 민주당의 당 대표에 대한 탄압이 아니고 당 대표 되기 훨씬 전에 뭐 성남시장 때, 경기도시장 때 그때 한 일에 대해서 뭐, 뭐 보니까 뭐냐면 저 대추나무 연 걸리듯이 한 여덟 가지 아홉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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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요번에 또 밝혀졌어.
지금도 또 나왔죠. 이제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릴 건데, 아니 파도 파도 어떻게 범죄가 이렇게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죠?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이재명이 지금 방탄하기 위해서 지금 뭐 국회를 이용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단식 투쟁까지 하고 있는데, 한동훈 장관은 이제 그런 거 상관없이 법대로 처벌받도록 이제 수사할 것이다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음, 국민들은 저 정치를 얼마나 허접하게 보겠어요.
네. 그쵸.
나는 정말로 유, 그 정말로 유능하고 헌신적인 정치인들도 많은데 누구나 정치인 하면은 맨날 저렇게 쇼하고 어?
예. 네.
어, 뭐 쫄보고 어?
네.
거짓말하고 어, 핑계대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막 권력을 남용해 가지고 감옥 안 가려고 하고 그것을 정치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네. 그쵸. 맞습니다.